영주 자격인데 왜 국가 재난지원금을 못 받나요? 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어, 시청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신 내용이 있어서 제가 그 내용을 어, 지난 한 며칠 동안 여기저기 뭐 바쁘게 뛰어다니면서 알아보고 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 국가 긴급재난지원금과 관련돼서 영주 자격하고 결혼 이민자도 지급 대상에 포함이 됐죠. 그런데 이 영주 자격을 가졌지만은 지급받지 못하는 사례가 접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그걸 알아보았습니다. 어, 제보를 해주신 분은 경기도 부평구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아, 뭐 김모 씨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데 여성분이고, 이분은 사회통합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영주 자격을 부여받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부평구에 국가긴급재난지원금을 신청을 했었는데요. 어, 결국은 그 지급 대상이 안 된다고 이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인가 어, 좀 더 들어봤습니다. 이 김씨 같은 경우는 남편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 에프 사였습니다. 예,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있으면서 제조업체에서 이 년 이상 이 성실 근무를 해서 에프 사 체류 자격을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부부는 현재는 이 건강보험료를 지역가입자로 가입을 해서 이 지금 자동이체 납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근데 그 건강보험료가 이 에프 사 체류 자격인 이 남편 통장으로, 어, 지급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김 씨는 남편 명의 통장에서 건강보험료를 예, 자동 납부하고 있고, 또 같은 세대로 피부양자로 있다는 입증 서류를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예, 발급받아 가지고 그 이의 신청을 할 때 같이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나 이 부평구에서는 김 씨는 이 영주 자격자이지만은 단독 세대가 아니고 또 국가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대, 배제 대상인 이 재외동포 체류자의 피부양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 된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같이 사는 가족이고 또 부부인데다가 이거를 너무 까다롭게 적용하는 거 아니냐. 이 건강보험료를 남편 명의 통장에서 지급되었다 하지만은 이 부인인 김씨도 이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다는 것으로 봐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번 여기저기 이런 상황에 다른 지자체는 어떻게 예, 하고 있는지도 알아보았습니다.
어, 그래도 이 부평구 담당 공무원은 그 행정안전부에서 내려진 지침대로 그 원칙에 따라서 우리는 집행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긴급재난지원금은 중앙정부가 집행하는 것이죠. 이 정책주무부서는 행정안전부입니다. 그렇다면 이 행정안전부에 건의를 해서 이 현장에서 접수를 해보니까 이런 사례도 있더라 하면서 알려주어서 최대한 지급을 해주는 노력을 해봤냐, 또 이렇게 제가 따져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 부평구의 행정담당관은 행정안전부에 직접 통화를 해보라면서 이 콜센터, 중앙행정부의 콜센터 전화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에서 국가긴급재난지원금을 이렇게 쳐서 검색을 해보면은 그 정부에서 운영하는 국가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하는 그 홈페이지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저도 이제 이제 알게 됐는데요. 어, 쭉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안내가 나와 있지만은 외국인 주민, 그게 영주권자하고 이 결혼 이주민이 대상에 포함된다고 했는데, 이 외국인 주민에 대해서는 설명은 한마디도 이렇게 나와 있지 않은 것으로 알고 저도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더 이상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는 이 관련된 의문에 대해서 해답을 찾기가 어려워서 결국 이제 콜센터 일이구와 행안부 안전센터 콜센터인 공이 이천백 번에 삼삼구구 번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외국인 주민은, 어, 에프오, 그러니까 영주자격, 에프유, 결혼 이주민 자격이 가능한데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국인 가족과 함께 사는 경우, 그런 경우는, 어, 이제 주민등록표에 게재되어 있는 경우 이 가구원 수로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민등록표에 같이 가구원 수로, 어, 등록되어 있는 것만 확인이 되면은, 어, 지급 대상에 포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외국인 가족입니다. 이 한국 국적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외국 국적자로만 이루어진 그런 외국인 가구. 그러니까 위에 김모 씨 사례처럼 남편은 에프 사고 아내는 에프 오. 뭐 우리 중국 동포의 지금 현재 한국 국내 체류하시는 분들 아마 이런 분들이 적지 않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족 부부 중에 한 분은 에프오를 갖고 있고 한 분은 뭐 에프 사를 체류자격을 갖고 있거나 이런 경우가 있겠는데요.
어, 이런 경우 F-5, 그 영주 자격을 갖고 계시는 분이 건강보험료를 납입할 경우 그 일 인 세대로 인정이 돼서 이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일 인 세대면은 한 사십만 원 정도 이 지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김모 씨처럼 이 한 가족인데, 이 근데 F-4 체류 자격이 남편 명의로 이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였다는 거. 이 남편 명의로, 어, 건강보험료를 납부를 했지만은 이 국민건강보험에는 분명 피부양자로 함께 등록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하고 이렇게 좀 더 다시 그 콜센터에 문의를 했더니요. 어, 이와 관련된 거에 대해서는 별도의 지침이 없다 라는 것이 이제 행정안전부 콜센터에 있는 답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금 뭐 콜센터, 이 행정안전부 콜센터에서도 예, 거의 그 구체적인 지침은 좀 나와 있지 않다. 그래서 저는 결국은 저보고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은 또 건의사항이 있으면은 행정안전부의 이 긴급재난지원금을 설계한 그 정책 부서에 직접 전화를 해서, 어, 문의를 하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쪽에 전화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화번호로 전화를 했더니 뭐 여러 차례 했는데 이 결국은 통화가 안 됐습니다. 거의 뭐 전화를 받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시 그냥 부평구 이 담당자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이 김모 씨 관련 중앙 정부에서 내려준 지침을 받아서 그대로 한다고 하였는데, 이 콜센터 직원은 그와 관련 뭐 별도 지침은 없다고 이렇게 답변을 해주더라. 이 행정안전부 정책부서에 직접 통화를 해보라고 해서 전화를 했더니 뭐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전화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이 다시 부평구에 전화를 걸어서, 어, 과연 그와 관련된 지침이 있는지 좀 받아보고 싶어서 다시 전화를 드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평구 담당자는 다시 좀 설명을 해줍니다. 이 남편이 지역가입자이면, 그러니까 F-4 체류 자격인 이 남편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인 남편이 지역가입자이면은 선납인지 후납인지를 이렇게 그거를 구분을 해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강보험료를 선납으로 해당이 될 경우는 안 되고 후납인 경우는 해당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의 신청을 할 때 이 보험 가입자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데, 예, 이렇게 김모 씨의 경우 예, 남편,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갖고 있는 남편이 건강보험료를 내, 지역가입자로 내고 있을 경우에 예, 그 건강보험에 같이 등록되어 가지고 예, 피부양자로 등록된 이 사실만 제출해서는 알 수 없고, 예, 선납자인지 후납자인지를 다시 예, 확인을 해서 그거를 예, 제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국인이 포함된 그런 가족일 경우는 뭐 보험에 가입되면 해당 외국인 구성 가구도 자동적으로 이 해당이 돼서 내국인과 동일한 가입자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이제는 외국인으로 이루어진 가구인 경우에는 그 보험료를 내는 사람이 선납이냐 후납이냐 이게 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 저도 이번 이 취재를 통해서 그 사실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선납 가입자와 후납 가입자 어떻게 구분을 짓는 것이냐, 국민건강보험료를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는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건강보험료를 매월 납부하는 것, 이 월납 보험료, 그러니까 해당 월에 보험료를 다음 달 십 일까지 납부하는 것을 보통 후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 삼월달, 삼월 일일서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해당되는 보험료를 이제는 사월 십일 날 이렇게 납부를 하게 되는 거, 이런 거를 이제 후납이라고 합니다. 어, 어, 그래서 보통 영주 자격, 그리고 결혼 이주민 자격, 이런 분들은 내국인과 동일하게 기본적으로 이 후납으로 납부하는 걸로 이렇게 인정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어, 다만 내가 외국인의 경우 해당할 보험료를 어, 그러니까 전월 이십오일에 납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월 일일서부터 삼월 이십오일에 해당되는 보험료를 이월 이십오일 날 이렇게 앞, 앞달 그 이십오일 날 납부를 하는 거를 그냥 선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납인 경우는 어, 이렇게 뭐 자동 이체도 이렇게 하고 그러지만은 이 부평구 담당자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갖고 있으면서 지역가입자로 이 보험료를 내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선납 방식으로 보험료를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는 분과 이 그 배우자인 김모 씨, 어, 영주 자격을 갖고 있는 분은 이런 방식으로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예, 이번 국가긴급재난지원금 대상에서 어, 어, 배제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보험료를 선납이냐 후납이냐, 아, 이렇게 따라 다르게 적용된다는 거 너무 까다로운 거 아니냐. 다 이왕 다 보험료를 내고 이 의무화해서 이렇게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는데 그걸 또 훈납이냐 선납이냐 해서 너무 이렇게 가르는 거, 이게 너무 야박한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이런 사실도 이번 제보자의, 시청자의 제보를 통해서 취재 과정에서 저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또 이제 다른 지자체의 경우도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뭐 이와 같은 사례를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그래서 제가 뭐 그 지자체를 구체적으로 어디냐 이렇게까지는 밝히지는 않겠는데요. 그러나 위 김모 씨의 경우도 남편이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고 동일한 가구 피부양자라는 사실이 입증이 되면은 일 인 가구로 인정되어서 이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답변을 주었습니다. 아, 물론 저는 이의 신청을 하고 뭐 재심 과정을 거쳐서 뭐 상황마다 다를 수도 있지만은, 어, 뭐 가능하다라는 그런 답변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답변을 들고서 이 지자체마다, 그냥 지방자치단체마다 이 해석이 좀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 게 아니냐. 어, 이렇게 국가 재난지원금이 중앙정부에서 지급해주고 있는 것이 지방자치단체마다 약간씩 다르게 해석이 돼서 집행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느낌을 받게 됐습니다. 이 국가재난지원금 뭐 이의 신청기간이 좀 지자체마다 다르긴 하죠. 어, 근데 대개 유월 이십오일까지 접수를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거주지 주소, 예, 해당 동사무소, 읍면사무소에 가셔가지고 이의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제 한 주 정도, 한 오 일 정도 이렇게 남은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주 자격인데, 어, 지원을 받을 수 없게 되었다. 이런 사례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좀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어, 기간이 뭐 오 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보다 빨리 신속하게 그냥 제보를 해 주시면은요. 어, 그래서, 어, 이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위에 김모 씨와 같은 사례였는데, 아, 지급 받았다라는 분도, 어, 좀 제보를 해주시면 좋고요. 어, 그리고, 어, 에프 파이브 체류 자격인데, 영주 자격인데, 아, 지급을 받지 못했다 하는 분들도 제보를 주시면은, 어, 저도 좀 그거를, 이거를 좀 신속하게 해서 이 행정안전부에, 예, 예, 지금 공식 접수를 해서, 어, 좀 답변을 듣고자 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이제 오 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좀 가급적 빨리 협조를 해 주시면은, 어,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시청자분께서 이렇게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어, 국가긴급재난지원금의 이 진행 상황도 좀 알아보게 됐고, 그리고 같은 영주 자격인데도 이 못 받게 된 사례가 이, 이 어떤 사례인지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건강보험료를 뭐 선납, 후납 이렇게 또 구분지어서 어, 집행하고 있다는 거, 어, 또 이렇게 알게 되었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뭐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궁금한 것이 있거나 또 이렇게 이제 알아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내용을 제보를 해주시면은 어, 내가 좀 최대한 성실성의껏 어, 알아보아서 어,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